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곽시양입니다. 오늘은 인터뷰를 상남이랑 이렇게 같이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. 요즘에는 드라마 사자 촬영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희 강아지 이름은 상남이고요. 이름은 왜 상남이냐면 상남자라고 해서 상남이에요. 그리고 나이는 3살이고 강아지 종류는 보스턴 테리어예요. 상남이랑 이렇게 만나게 된 거는 상남이가 이제 다른 이제 분께서 원래 키우고 계셨었는데 그쪽 집안 사정으로 인해서 못 키우게 돼가지고 제가 상남이를 너무 이뻐서 데려오게 됐습니다. 처음에 어렵지 않았어요. 막 화장실 같은 경우도 저는 패드에다가 안 하거든요. 그냥 저 화장실에다가 해놓는데 맨 처음에 이제 집 환경 적응하기 전에는 조금 여기저기 해놓긴 했지만 그 뒤로는 제가 화장실 가서 싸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 화장실 가서 이렇게 볼일 보고 그 다음에 저한테 와요. 바로 바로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해요. 그럼 왜 그러면서 딱 가보면은 이제 배설물이 있잖아요. 그 치우고 나면은 간식 달라고 뭔가 항상 보상을 해줘야 되는 저희 그런 시스템에 살고 있습니다. TV 프로그램 있잖아요. 네, 거기서 <laughs> 네, 거기서 보고서 배운 것들 어디 가니? 네, 그러면서 이제 항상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고 강아지들한테는 이제 저도 간식으로 조금 훈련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뭐 엎드려 뭐 빵 막 이런 것도 못했었어요. 그런데 워낙 식성이 좋아서 주면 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영특한 거는 가방에다가 음식을 숨겨 놓잖아요. 그러면 가방 지퍼를 어떻게 열어요. 열어가지고 그걸 막 다 먹어요. 그래가지고 주변에 음식 같은 걸 좀 못 놓고 요즘에는 이제 그래서 상남이랑 좀 약속을 하는데 사람 음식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하면은 상남이가 이렇게 손을 올려요. <laughs> 그러면 약속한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자기도 은근슬쩍 아는지 옆에 와서 그냥 세상 다산 표정으로 이렇게 앉아있곤 해요. 네.
아니, 그걸 약속이라는 거라는 걸 알아요? 본인의 생각이신 거죠?
그냥 뭐 제 생각인데 <laughs> 처음에는 안 돼!
<laughs>
라고 이렇게 말했을 때는 그래도 와서 막 달라고 하는데 요 근래에는 그냥 옆에 와서 뭐 안 떨어지나 이렇게 그냥 가만히 앉아서 쳐다보고만 있더라고요. 아빠랑 하는 거 있지. 약속이야. <laughs> 그치, 약속하는 거야. 약속이야. <laughs> 그치, 약속하는 거야. 사람 음식 안 먹는 거야. 오케이. 예. 저는 저희 강아지는 진짜 좀 똑똑한 것 같아요. 연기 되게 잘해요. 진짜 저희 강아지 연기 되게 잘하는 게 뭐냐면 집에서 뭐 제가 집을 비웠다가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은 곽상남 이래요, 제가. 그러면은 발을 막 이렇게 떨어요. 진짜로. 그러다가 이렇게 한번 만져주면은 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.
아, 그게 연기예요?
그게 그렇죠. 왜냐면은 이게 내가 잘못했구나라고 표현을 해주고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하면은 갑자기 돌변하니까 과연 상남이가 나를 알아볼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좀 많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밖에서 친구가 이제 상남이를 데리고 가고 저는 이제 일 끝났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모른 척하고 이렇게 딱 지나가는데 상남이가 딱 돌아보고서 그 다음에 저한테 막 달려오더라고요. 그런 거 보고서 아, 내가 그래도 헛되이 살지 않았구나 상남이랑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때 좀 감동이었어요. 상남이가 잘 물어뜯어요. 그래서 뭐 충전 케이블 선, 뭐 베개, 그 다음에 집에 보면은 몰딩 해놓은 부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 좀 딱딱한 물건들 이런 거를 좀 많이 좀 물어뜯곤 해요. 벽도 한번 긁어놓은 <laughs> 적도 있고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따끔하게 조금 혼을 내고, 저는 분명히 한 이 정도 높이에 테이블 위에다가 음식을 놨어요. 햄버거를 놨는데 이 녀석이 의자를 밟고서 올라가서 그 햄버거를 다 먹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얘가 좀 똑똑하긴 하지만 좀 먹성이 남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상남이가 지금 슬개골 탈구라 해서 다리가 좀 별로 안 좋아요. 상남이가 이제 요즘에는 산책 조금 오래 한다 싶으면 다리를 쩔뚝쩔뚝 거려요. 그래서 그런 게 조금 마음 아파서 지금 당장은 수술하는 것보다 조금 나중에 조금 더 심해지면 그때 수술하는 게 더 좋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셔가지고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고 좀 미안해하고 있죠, 제가. 삶에서 뭔가 <laughs> 이런 말하면 조금 웃긴데, 제가 아빠잖아요. 어떻게 보면 상남이 아빠잖아요. 그러니까 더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고 <laughs> 상남이 위해서라면은 뭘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고 좀 이런 생각 들어요. 네.
이제 반려견을 처음으로 이제 키워보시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항상 첫 번째로 책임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이 친구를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느냐, 일단 그게 가장 먼저 중요한 것 같고, 이 친구들 항상 이뻐해 줘야 되는 것 같아요. 괜히 내가 스트레스 받고 화난다고 해서 이 친구들한테 손 취급하고 막 이런 것보다 잘 타이르면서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6월이나 8월에 영화 개봉 예정이긴 해요. 목격자라고 그 영화 개봉 예정이고, 그다음에 드라마 지금 사자 사전 제작으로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